안녕하세요, 북일여고 여러분. 동아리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창체지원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태곤이라고 합니다. 교과로는 국어 과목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그러면 이번 설명회 진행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전반적인 동아리 운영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년간의 동아리 활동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동아리 지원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아리는 어떻게 가입하나요? 중복 지원은 안 된다는 점과 1인 1동아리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계열별 동아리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인문계열, 자연계열, 예체능 계열에 어떤 동아리가 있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동아리 운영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하나요? 일시는 매주 목요일 6교시 창체 동아리 시간을 운영하여 진행합니다. 장소는 여러분이 배정받은 동아리실에서 진행합니다. 대상은 북일여고 1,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진로 분야와 일치하는 분야의 탐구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탐구 활동을 바탕으로 진로에 대해 확신을 갖거나 또 다른 가능성을 발견하며 여러분들이 직업 세계로 나갈 수 있는 진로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과 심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좀 더 깊게 공부해보고 싶었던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등의 여러 과목들을 조금 더 심화해서 배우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선후배가 함께하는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북일여고에서 여러분들이 선배와 후배로서 그리고 담당 지도 교사와 인연을 맺으며 함께 뜻깊은 경험을 하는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아리와 관련된 행사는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해오름제가 있습니다. 해오름제는 북일여고의 축제를 의미합니다. 올해는 11월 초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해오름제에서 여러분들은 동아리에서 갈고 닦은 꿈과 끼를 펼쳐 보일 수 있는 공연을 할 수 있고 부스를 운영해 볼 수 있으며 여러분들의 결과물을 전시할 수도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 갈고 닦은 재능을 축제에서 펼쳐 보이는 모습들입니다. 이 사진에서는 축제 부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고 깊게 탐구한 주제에 대해 전시할 수 있는 전시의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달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 2학년 동아리 모집 기간은 3월 7일 화요일부터 3월 13일 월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1학기 때는 12시간, 2학기 때는 22시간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총 34시간으로 1학기보다 2학기가 10시간 정도 더 많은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연간 진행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에는 6, 7교시 창체 동아리 시간은 3월 16일 목요일 단 하루만 진행됩니다. 6교시 창체 동아리 시간은 3월 30일부터 7월 6일까지 이 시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날마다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평가나 체험학습 등의 일정과 겹치는 부분을 제외한 목요일에는 창체 시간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학기에는 대부분 6, 7교시 창체 동아리로 진행됩니다. 8월 31일부터 12월 7일 목요일까지 6, 7교시 2시간의 창체 동아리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1학기와 2학기를 전부 다 종합해 볼 때 날짜로는 20회의 시간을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아리 지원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차 지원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아리 구글 드라이브나 리로스쿨, 교내 게시판에 홍보지 등을 살펴보며 여러분들이 지원하고 싶은 동아리에 대해 살펴봅니다. 그리고 홍보지 속 지원 방법을 읽고 각 동아리별 1차 모집 기간을 지켜 지원합니다. 동아리별로 지원 시기 방법이 다를 수 있으므로 꼼꼼히 읽어보도록 합니다. 1차 지원을 했는데 동아리를 구하지 못하고 들어가지 못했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2차 지원 방법이 남아 있습니다. 2차 지원 방법은 모든 동아리가 아닌 일부 동아리가 진행합니다. 그 이유는 1차 지원만으로 어떤 동아리는 이미 정원이 찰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1차 동아리 모집이 마감된 후 정원을 채우지 못한 동아리에 한해 2차 모집을 실시합니다. 만약 1차 동아리의 가입이 확정되었다면 2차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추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1인 1동아리가 원칙입니다. 동아리 모집의 효율성을 높이고 복잡함을 줄이기 위해서 1인 1동아리를 원칙으로 합니다. 따라서 1인당 1개의 동아리에 지원 가능합니다. 잘못된 지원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는 중복 지원과 관련한 항목입니다. 1차 모집에 첫 번째 동아리에 지원하고 합격한 뒤 2차 모집에 또 다른 동아리에 지원하여 합격과 불합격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아리를 안전하게 구할 수는 있겠지만 학교에서 동아리 운영을 원활하게 하는 데 방해가 되는 중복 지원 행위가 됩니다. 이렇게 지원하면 여러분들이 동아리에 가입하지 못할 수 있다는 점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와 마찬가지로 1차 모집에 어떤 동아리에 지원하고 또 다른 동아리에 동시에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혼선을 야기할 수 있고 원활한 동아리 지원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지원 예시라고 안내드립니다. 인문계열 동아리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인문계열 동아리는 총 13개에서 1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언론 및 미디어 분야로 DK, INU, CIA, 허그 등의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분야 동아리로 에티, 토닥토닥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 경제 분야 동아리로 롤링, 민 등이 있습니다. 학문 분야 동아리로 마루, 엔, 헤르메스, 아띠, ANT 등이 있습니다. 자연계열 동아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총 18개에서 19개의 동아리가 있습니다. 의료 분야 동아리로는 노아, 블러드, 리메디, BLD, MVP 등이 있습니다. 자연과학 분야 동아리로는 MIT, 파이, 바이오케미, 노블, 그라나, 시냅스, 라곰, 케미컬, 화생방 등이 있습니다. 기타 분야로는 해치, 프리츠커 등이 있습니다. 예체능 동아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 8개에서 9개 동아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시 및 부스 동아리로는 움, 앙상블, 한얼, 미람 등의 동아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연 동아리로는 해담, 시퀀스, 애벌레, 데메테르 등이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사교무실 유태곤 선생님을 찾아오세요. 사교무실은 1층의 큰 교무실입니다. 큰 교무실 안쪽에 제가 앉아서 업무를 보고 있으니 저에게 와서 동아리와 관련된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